버리세요. 그렇게 해야지 이 문제가 해결이 되지. 민주당 자체 삼 파전의 힘싸움이잖아요. 지방선거 이제 오 개월, 어, 육 개월도 안 남았잖아요. 이제 이런 상태 속에서 아, 국민들은 그냥 쳐다만 보고 있을 것 줄 압니까? 안 그래요. 이 연말 지나가지고 환율도 뛰지요. 이재명 대통령이 자꾸 미스를 하게 되지요. 정책적으로 잘못하고 있죠. 지금 뭐 좌우에 있는 안보실장이나 정치를 제대로 하는 게 뭐 있어요? 어, 미국의 개런티 하나 못 받아내고 북한에 있는 내동포들 어, 열여 명 구출하지도 못하는 사람들이고 보고도 안 하는 사람들이었는데 그 외신 계좌가 다 밝혀냈잖아. 이렇게 나라가 지금 개판 엉망진창인 거예요. 정치인들 누구누구 욕할 필요 하나도 없어요. 나도 남 욕할 필요 하나도 없어요. 정말 선한 정치를 하기 위해서 대통령 자신이 스스로 내놔야 돼요. 눈감고 앙하면 안 돼. 대통령도 정신 차려야 됩니다. 지금 나라가 아주 위